네, 비상 리더스뱅크 사고요. 오늘 삼십사 스토리 볼게요. 백십 페이지고 첫 문장 보시면 In February twenty nineteen 이라고 되어 있죠. 정확한 날, 월까지 알려줬고 이천십구 년 이월에 침팬지들이 escaped, 빠져나왔다. 어디 어디로부터 빠져나오다 또는 탈출하다 이거거든요. 이게 동사고 벨파스트 동물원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영국 북아일랜드 수도라고 되어 있고 전치사 다 끊을게요. 어, Northern Ireland 보시면 북아일랜드, 영국을 말하죠. 영국 북아일랜드의 벨파스트 동물원에서 탈출했다라는 거죠. 탈출했다. How did they do that? 그들은, 침팬지를 말해요. 그들은 어떻게 do that? 그걸 했을까? 여기서 그냥 그것을 했을까 하시면 돼요. One day, 어느 날, 어떤 이야기를 할 때 one day 나오면 어느 날 하시면 되고 some tree branches in the zoo 요렇게가 주어거든요. 몇 개의 나무 가지들이 broke, 부서졌다라는 거죠. 근데 어디에 있어? 동물원에 있는 몇 개의 나무 가지들이 부러졌다. Because of 뒤에는 명사거죠. 뭐뭐 때문에. 명사나 명사구가 오고 stormy weather. stormy가 단어장에 보시면 폭풍우의, 폭풍우가 몰아치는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폭풍우 날씨 때문에, 폭풍우가 치는 날씨 때문에 가지가 부러진 거죠. The chimpanzees used. 침팬지들은 사용했습니다. 주어 동사죠. 그 가지들을 어, to 앞에 끊어주시고 to escape. 탈출하기 위해, to 부정사가 뭐뭐 하기 위해서로 쓰인 경우죠. 탈출하기 위해 나뭇가지들을 사용했습니다. 라고 했죠. 그 다음 they made a ladder. 그들은 만들었다. make의 과거고 ladder가 사다리잖아요. 사다리를 만들었습니다. 끊어주시고 by 플러스 ing. 뭐뭐 함으로써 라고 했죠. 뭐뭐 함으로써. Broken trees. 부서진 나무들을 put 함으로써 어디에? Next to 보이시죠? Next to. 우리 뭐뭐 옆에라고 외웠잖아요. Wall은 벽이에요. 그래서 벽 옆에 부러진 나무들을 놓음으로써, 놓다로 쓰였겠네요. 여기는 으로써 놓으면서 그리고 그리고 나서죠. And then 그리고 나서 climbed out. 어떻게 했어? 올라가는 거죠. 올라가서 out 했대. 그래서 올라가서 나갔다 해주시면 되고 여기 밑에 한번 그림을 보세요. 그러니까 이 부러진 나뭇가지를 그 사다리처럼 놔가지고 이렇게 해서 탈출을 해버린 거예요. 굉장히 똑똑하죠? Once they left the zoo. 어, once가 보통 뭐 일단 뭐뭐 하면 이런 말이 있거든. 그래서 일단 그들이 left the zoo. Left는 leave의 과거예요. 떠나다. 동물원을 떠나자 그 침팬지들은 wander는 궁금해하다고 wander는 헤매다. 뭔가 돌아다니다 이런 거거든. 그래서 당연히 돌아다녔겠죠? 주변을 돌아다녔죠. 끊어주시고 for a little while. 잠시 동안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for a while 해도 되는데 a little 넣으면 더 잠시 동안이지. 아주 잠깐 동안. 잠시 동안. 다시 정리하면 일단 또는 한 번, 일단 그들이 동물원을 떠난 후에 떠나 떠나고 그 침팬지들은 잠시 동안 주변을 돌아다녔습니다. 라고 했어요. 여기가 주어, 여기가 동사죠. 그들은 visitors, 방문객들을 보았다라는 말이죠. 방문객들을 보았지만 didn't 뭐 하지 않았다? 여기서는 공격이 맞겠죠? 공격하지 않았다. defend는 방어하다고요. 얘는 공격하다. 그래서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했고 마지막 단락 fortunately 운 좋게도 그 침팬지들은 returned 과거죠. 돌아왔습니다. 끊어주시고 어디로? 동물원으로 돌아왔습니다. On their own 이거는 그들 스스로. 우리 오른쪽 단어 보시면 on one's own이라고 돼 있죠. 이 단어를 외울 때 one's라고 된 것을 소유격을 표시해요. 그래서 소유격이기 때문에 주어에 맞게 이 one's를 their로 바꿔준 거야. 그래서 그들 스스로라고 하시면 되고 그들 스스로 동물원, 동물원으로 돌아왔습니다. They are intelligent animals. 그들은 intelligent는 똑똑한이죠. 머리가 좋은 똑똑한 동물들이고 그리고 그들은 안다라는 거죠. 어, know 다음에 that이 생략됐고요. 접속사. 그들은 알아요. 뭘 알아요? They are not supposed to. 그들의 집을 be supposed to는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이런 거거든.
그러니까 not이니까 어떻게? 그들은 알고 있어요. 그들이 그들의 집을 떠나서는 안 된다는 거. 떠나다가 leave잖아요. 그래서 떠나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reach는 도착하다, 도달하다 이거고요. <clears throat> 그다음 아까 because of 한번 했는데 요 밑에 한번 보세요. because of 뒤에는 of가 전치사기 때문에 여기에 명사를 넣는 거고요. 그죠? because가 접속사로 쓰였을 때 주어 동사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of랑 of가 오냐 안 오냐 이 차이가 크고요. 자, 답 체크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 기사의 제목으로 어떤 게 알맞을지 한번 쭉 읽어보시고 어, 탈출한 침팬지가 동물원으로 돌아오다. 뭐 이런 어, 요게 제 가장 적당하고요. 그 다음 네모 안에 들어갈 거 A, B, C. 아까 선생님 동그라미 다 해줬는데 어, 헤맸다, 공격하다, 떠나다. 요 순서로 삼 번이죠. 그 다음에 true, false 문제. 동물원 우리 안에 나뭇가지들을 부러뜨렸다. 침팬지가 그렇게 직접 부러뜨린 건 아니었죠. 폭풍 때문에 그렇게 됐고 동물원 방문객들을 공격하지 않았다. 얘 맞죠? 공격하지 않았다고 했고 사육사에게 이끌려서 우리로 돌아왔나요? 스스로 돌아왔다 했죠. 그럼 얘도 틀린 거. 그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건데 여기 보시면 because인지 because of인지 골라야 될 때는 사실 다 해석하지 않아도 돼요. 뒷부분만 결정해 주면 돼. 그녀의 새로운 직업이라는 명사예요, 얘는. 세 가지의 단어지만 결국은 문장이 아니고 명사거든. 그녀의 새로운 직업 때문에. 그 다음에 The traffic was very heavy. 어, 교통이 아주 어, 심각했기 때문에 이거는 주어와 동사가 있는 문장이죠. 그럴 때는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돼요. 됐죠? 여기까지.